아시겠죠? 왜 갑자기 또 헬퍼가 화제가 되었냐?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화제가 되진 않았어요. 다만 김성애 개발자님이 한 얘기가 있어서 내가 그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방송을 한 거예요.
헬퍼를 의심하는 거는 눈으로 딱 봐도 의심이 돼요. 여러분들 솔직히 봤을 때. 어?
조작 전문가한테 가서 라이브 방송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봐봐. 게임을 하다 헬퍼를 만나잖아? 그럼 저 새끼 헬퍼다라는 게 기계적인 움직임이 눈으로 딱 봐도 의심이 된다고.
방금 종원테, 종원님이 보여주신 원본 영상이 조작됐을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왜 의심되는지 알아? 게임 내내 의심 행동을 하거든.
아니, 내가 원본이라고 해서 보여준 거는 진짜 원본이라서 원본이라고 보여준 거예요.
한두 번이 아니라. 한두 번 했을 때는 어? 헬퍼인가 라고 하다가 몇 번 더 하면 확신을 하는 게 헬퍼거든.
님들도 구할 수 있는 거라서 내가 원본을 조작된 거를 가지고 원본이라고 보여주면은 어, 님들이 확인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트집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조작된 거를 왜 원본이라고 하면서 보여주겠어.
그래야지 헬퍼 만나면 백 퍼센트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내 방송을 이 년 동안 보면서 한 번도 내가 헬퍼라는 걸 의심을 안 했어. 심지어 자기 솔랭할 때 맨날 백 퍼센트 헬퍼인 걸 백 퍼센트 아는데 내 방송을 이 년 동안 보고 아무도 나를 헬퍼 의심 안 했는데 분석을 하니까 의심하게 되는 거야.
님들이 충분히 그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원본인 건데. 그지? 님들이 충분히 그냥 구할 수 있는 게 원본이야. 유튜브에 있는 거거든.
사람이 조작 영상을 보니까 의심하는 거야. 첫 번째가 조작 영상을 보니까 의심을 하는 거야.
김성희가 원하는 건 님의 해명 영상이 아니라 캬하의 플레이라고. 아, 아닌데?
그리고 두 번째가 분석을 하는 거야.
이분 또 제대로 안 알고 계시구나.
헬퍼라는 생각을 갖고 분석을 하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김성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술적으로 이거를 증명할 수 있거나 캬하가 나와서 얘기하거나 두, 두, 둘 중에 하나로 얘기했는데 기술적으로 증명할 수 있거나 그러니까 했잖아.
이 년 동안 방송을 존나 봤는데 헬퍼 의심을 아무도 안 하고 있다가 조작 영상 뜨고 헬퍼라는 생각을 갖고 분석을 하니까 의심을 하게 되는 거야. 안 그래?
캬하가 헬퍼 아니라는데 엄마 걸 수 있냐? 네 채팅 그렇게 친 거 어머니 알고 계시니?
말이 안 되잖아.
어. 씨브이맥스 씨브이야. 어? 너 씨맥님 팬인 거 같은데 네 채팅 그렇게 치는 거 알고 계셔?
아, 부르세요. 고인된 장소에서 부르면은 다 재현할 테니까 부르세요. 컴퓨터 그대로 들고 갈게.
어머니께서?
장비 그대로, 마우스, 마우스 패드, 키보, 키보드, 모니터, 마우스 거치대까지, 본체까지 그대로 들고 갈게요.
알고 계시네. 야, 이거 캬하가 학고대 가니까 헬퍼로 다시 어그로 끄는 거다. 그냥 오버워치나 하러 가자. 그게 답이다. 야, 그 느낌표 길게 쓰면은 채팅창 약간 좀 망가지니까 그 자제 좀 해주라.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캡틴 잭님 같은 경우 원본 영상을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분이 원본 영상 봤을 것 같아?
알리 플래시 반응 속도가 너무 빨랐다는데요? 그거를, 아, 여기서 캬하님한테 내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그, 야, 일단 이거부터 듣자.
계시나요? 듣고 계시나? 캬하님?
쳐 말하세요. 짜증나니까 빨리.
내가 실제로 만났을 때도 이것저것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어, 만난 시간도 짧고 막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안 했는데, 말하느라 안 듣고 있어? 음. 아, 말하네. 어, 알리 전멸 그 있잖아요. 알리 전멸. 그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반응 속도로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반발하는 거예요. 그 캬하님의 <clears throat> 첫 번째 해명 그것 때문에. 첫 번째 캬하님의 해명을 할 때 이걸 못해? 야, 너네 진짜 롤 못한다. 이것 때문에 좀 사람들이 좀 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실력으로. 근데 그거 실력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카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kiting 하려고 마우스 앞으로 보내던 거랑 알리가 플래시를 탄 게 일치를 했을 뿐이지, 그 알리 플래시를 내가 눈으로 보고 거기에 반응해서 마우스를 앞으로 보낸다?
아, 지금 내 이 말이야. 니네가 이해를 못했는데 그게 그게 반응을 보고 알리스타가 플래시를 보고 따라갈 수 없다고. 어? 그니까 그니까 그 전에 내가 똑같은 곳을 찍었잖아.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반응 속도 <clears throat> 반응 속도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은 음, 사람이 한 게 아닌데 애초에 그게 반응 속도 개념이 아니잖아.
거기를 다시 찍은 거라니까? 이해가? 어. 그니까 알리스타 플래시 보고 따라간 게 아니라고.
어.
미리 땅을 앞에다 찍었잖아, 그 전에.
애초에 kiting 하던 타이밍이랑 일치했기 때문에 반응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마우스가 앞으로 나가고 있었을 뿐이고, 예, 그게 맞는 거예요.
그니까 그게 절대로 알리스타 플래시를 보고 나서 따라가는 그 반응 속도는 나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할 수 있다라고 한 그 의견은 철회를 하셔야 됩니다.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니까 그 전에 영상을 보면은 알리스타가 가기 전에 이미 그 자리에 찍잖아요.
어, 실력으로는.
제가 두 번은.
다만 이제 습관적으로 플래시 위치에 마우스를 앞으로, 플래시 자리나 뭐 이즈, 뭐 비전, 뭐 대시 그 정도의 위치로 마우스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kiting 습관에 의해서 kiting 하다가 알리스타가 이제 그쪽으로 플래시를 탄 그런 상황이 맞는 거지, 그거를 이제 플래시를 보고서 반응을 해가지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거 말하는 거야. 니네가 병신같이 물음표 찍으니까 해명해준 거 아니야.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그래, 반응 속도로는 사람이 하기가 힘들다 이거지.
그러니까 헬퍼 아니라는 건가요? 어, 아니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게 앞에다 내가 미리 찍고 있었잖아, 영상 보면.
그게 사람이 할 수 없는 거니까 헬퍼라고 좀. 야, 너 진짜 멍청하다. 미안한데. 긴장타는 데프코나. 너 아까부터 있었으면서 내가 무슨 말하는지 다 들었으면서 내 얘기를 안 듣고 있는 거니 아니면 멍청한 거니 둘 중에 하나 할 텐데 안 듣고 있는 거라고 생각할게. 음, 멍청하진 않을 테니까. 그치?
그러니까 미리 영상을 보면 미리 예상 위치를 대충 제가 찍고 있었어요. kiting하면서. 그러다 찍힌 거야.
사람이 할 수 없는 거니까 헬퍼다 이게 아니라, 사람이 그거를 반응 속도로는 할 수 없는데 정황상 그 앞에 장면을 보면은 kiting을 하고 있었고, kiting을 하다가 내가 kiting을 위해서 마우스를 앞으로 보내고 있는데 알리가 플래시를 탔네? 그런 거야.
근데 내가 알리스타 플래시를 쓴 게 반응 속도로 따라간지 안 따라간지 몰라요.
타이밍이 딱 일치한단 말이야. 타이밍이.
저는 그냥 평소와 똑같이 kiting하고 있었을 뿐이고 저는 진짜 그렇게 된지도 몰랐어요.
그 얘기를 했는데 왜 그 얘기는 다 잊어버렸니? 니달리 풀은 해명 못하겠냐? 아, 그러니까 니달리 그거는 언급할 가치가 없어. 워낙에 절대 아니기 때문에. 왜냐? 어, 니달리한테 조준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핵을 썼는데 어떻게 그렇게 오래 걸릴 수가 있어, 조준이.
제자리 플래시 쓰는 헬퍼를 삼백만 원에 주고 누가 사용해.
너네가 똑같은 말을 해. 나는 이미 다 얘기를 했어.
여러분들 같으면은 삼백만 원 주고 제자리 플 쓰는 헬퍼 사용할래?
아까 알리 플래시 재현으로 증명하신 게 있나?
아니면 오만 원짜리 들고 완벽한 거 사용할래?
그럼 그건 쓸모없는 증명인가요? 아니 뭐
말이 되는 소리래.
그것도 이제 맞춘 거예요. 뭐냐, 내가 kiting을 이렇게 하면서 너를 따라갈 테니까 너가 이제 어 플래시를 타라. 나는 kiting을 하고 있을 테니. 약간 이런 식으로 했어. 어 나는 kiting을 하고 있을 테니 너는 앞으로 플래시를 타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종환이 같은 애들 특징, 절대 자기가 틀렸다고 가정을 못함. 어, 해. 미안한데 해. 그리고 난 내가 틀렸다는 걸 정확하게 콕 집어서 얘기를 해주면 틀렸다고 얘기해. 너네가 못하지. 틀렸다고. 아, 내가 틀렸네 라고 얘기 못하지. 난 내가 틀린 얘기하면은 틀렸다고 얘기해. 실제로 그랬고, 내가 인벤에다 뭔가 잘못된 얘기를 했을 때 그걸 정확하게 누가 지적을 해줬고, 그래서 아, 이건 내가 틀렸네요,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라고 댓글을 달았더니 그거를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캡처를 해가지고 여기저기에 다 붙이면서 얘 존나 모른다, 어, 얘는 그냥 무조건 틀린 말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몰아가더라고. 응. 나는 틀렸다고, 틀렸을 때는 틀렸다고 얘기해.
<clears throat> 캡틴 같은 경우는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논란된 조작 영상을 보고 판단한 거예요.
피즈 재간둥이 따라가는 거 해명 종료. 뭐 영상 보지 않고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 피즈 재간둥이는 피즈한테 평타를 한 대 친 다음에 피즈가 재간둥이를 뛰고 피즈가 이제 아 그렇지, 다시 한번 얘기할게. 피즈, 피즈 재간둥이는 피즈한테 그부가 평타를 한 대를 치고 평타를 두 대를 넣으려는 순간에 피즈가 재간둥이를 뛰면서 그부가 궁을 발사하는 장면인데, 만약에 그레이브즈의 평타와 궁이 전부 다 들어갔다면 피즈는 죽었어요. 킬각이었다는 거지. 그래서 피즈가 그부가 피즈를 한 대 때려봤는데 어 한 대 치고 궁 쓰면 죽겠는데? 라는 킬각을 보았고 두 대 치고 궁을 눌렀지.
프로들 다 짤 보고 의심했어요.
근데 궁을 눌렀어 나는.
조작된 짤 보고.
근데 그 순간이 이미 피즈가 재간둥이를 뛴 상황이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피즈가 재간둥이를 뛰었는데 내가 궁을 누르려는 이 손가락을 멈출 수 없었던 거지. 말 그대로 사람의 반응 속도로 어 피즈의 재간둥이를 딱 보고 어 씨발 재간둥이 뛰었네, R 누르려다 말고 이걸 못했다는 거야.
게임 개발자님이 다시 시비를 거셨어요.
이해돼?
저는 잠잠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왜 가정을 하냐고? 어 네가 원본 보면 알아. 음. 그때 캬하가 무슨 말을 했었는지랑 뭐 그런 거 다 이제 정황, 앞뒤 정황을 다 보고서 어, 하면 알아.
자기 게임 개발 십일 년 인생을 걸어, 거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핵을 쓰면 그렇게 느리지 않다는 건 개인적 의견이시잖아요.
어?
음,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 아니, 안 보여줄래. 어, 네, 개인적 의견입니다. 네, 됐죠. <clears throat>
아니, 말이 안 돼, 말이.
써보세요. 써보면.
프로들은 전부 다 의심, 의심, 조작된 영상 보고 의심하는 거예요.
아, 참고로 그 나는 핵을 많이 만들어봤어요. 네.
아시죠? 그거는. 그건 아시죠? 다 조작된 영상 보고 의심하는 거예요.
많이 만들어봤고, 그 예전에 이제 디아블로라는 게임이 있어요.
근데 캡틴 잭님은 내가 감히 좀 욕을 하자면은 진짜 멍청하신 거예요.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하면은 아이템을 하나씩 이렇게 swap을 해야 돼요. 클릭, 클릭질 해가지고 swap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진짜 멍청하신 거야. 왜, 왠지 알아? 왜 멍청한지 알아?
인벤토리를 열고 아이템 하나를 눌러서 클릭해서 swap을 하고 옆에 걸로 옮겨서 swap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를 딱 움직이면서 swap을 해.
핑아 네 대 치는 걸 헬퍼라고 의심한 거야. 어? 핑아 네 대 치는 거를. 아기를 품고 있었다니까. 왠지 알아?
근데 프로그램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썼는데 그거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나한테 롤챔스에서 라인전을 처발린 적이 있었거든. 그것도 그냥 개 처발린 적이 있어.
인벤토리 열리는 속도만 들려요. 아, 소리만 들려요.
프로게이머인데도 불구하고 아마추어가 롤챔스 본선에 올라왔는데 아마추어한테 라인전을 졌다는 거에서 그때 나한테 개 처발리고 아기를 품고 나한테 핑아 치는 걸로 헬퍼라고 말한 거야.
소리만. 인벤토리 열리는 게 화면에 보이지도 않아. 하고 그냥 소리만 들려요. 프로그램을 쓰면. 그 정도로 빨라요. 네. 그 정도로 빨라요.
그것도 조작된 영상만 보고 빼박이라고, 빼박이라고 하면서.
니달리 트페, 아, 니달리 트페?
평소에도 항상 얘 방송 사람 왜 많냐면서 나한테 시비 걸었어.
니달리한테 에임이 되는 그 속도? 그게 헬퍼야?
왜?
에이.
내가 원딜도 잘하고 내가 더 재밌는데 제 방송 왜 봐? 이러는 거야. 맞잖아.
너무 느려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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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자기가 원딜도 잘하고 자기가 더 재밌는데 왜 제 방송 왜 봐? 내 방송 왜 많이 안 봐줘? 이런 거야. 애도 아니고 장난하십니까? 예?
아니면은 뭐 님들 내 얘기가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토콘을 하실래요?
나보다 못생겨서 그런 거지. 내가 더 잘생겼으니까.
언제든지 응할 수 있으니까 나는.
장난이고요. 예, 장난이에요. 하여튼 나는 캡틴잭님이 핑와 갖다가 의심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있는 프로들은 제발 원본 영상을 찾아보려는 노력을 하세요. 입을 털 거면, 아니면 입 다물고 있던가, 입을 터실 거면은 원본 영상을 보고 얘기하세요.
방주의 종원쌤 비번 일, 이, 삼, 사.
아셨죠? 조작된 영상을 보면 헬퍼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왜? 조작한 사람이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이 봐도 헬퍼라고 의심이 될 만하게 조작을 한 거니까. 어? 관심이 없으면은 입을 털지 마세요.
아, 오해는 하지 않아요. 음.
여러분, 고소는 고소고 해명은 해명이에요.
오해는 하지 않았고 핵은 어, 그렇게 믿을 수가 없어요.
고소는 그냥 한 거고 해명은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할 거예요.
참고로.
내가 말했잖아 항상.
헬퍼 맞는데 진짜 보셨나? 음.
난 헬퍼, 나는 헬퍼가 이미 라이엇에서 아니라고 말해줬기 때문에 더 이상 해명 안 해도 돼. 근데도 내가 왜 해명하려고 하는데.
나를 헬퍼, 나를 헬무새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은 토콘으로 들어오세요.
믿어주는 팬들이 있으니까.
님들이 하는 얘기가 어, 내가 납득을 할 수 있는 그 정확한 근거가 되면은 나는 이 자리에서 당장 헬무새로 어, 돌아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 나를 논리적으로 납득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증거를 여러분들이 제시를 하고 말씀을 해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헬퍼가 될 테니까, 아니, 헬무새가 될 테니까, <laughs> 아, 저를 설득해주세요, 헬퍼로. 아무도 못 들어오시나요, 혹시? 이거 종원쌤 비번 일, 이, 삼, 사. 어, 몰랐나?
일, 이, 삼, 사 들어가세요. 지금 헬퍼라고 주장하신 분들 들어가세요.
어, 잘 가.
헬퍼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저기 들어가세요.
뭐, 수준 알만하지?
종원쌤하고 일, 이, 삼, 사 토크온으로. 어, 나랑 해도 돼. 나한테 더 털릴걸? 저분보다 내가 말을 더 잘하는데.
오세요. 삼백만 원의 핑와치기. 어. 야, 닉네임은 그럴싸 했는데, 뭐냐? 좀 기대했거든.
거의 뭐 씨발.
삼백만 원의 핑와치기라 그래서 아, 무슨 얘기 좀 할라나 했는데 좀 기대했거든? 종원쌤 헬퍼 써보셨어요? 헬퍼는 안 써봤고 다른 게임 할 때 핵은 써봤지.
급식이들 진짜 씨발.
뭐 들었다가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나가. 네. 앙기모띠. 앙기모띠.
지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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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던 논란 영상들은 게임 승패에 영향을 주는 플레이가 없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다른 게 아니라, 그 캬하님이 헬퍼라, 헬퍼가 아니라는 게 한마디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
소리 좀 줄여주세요. 너무 커요.
아니요, 관심 없는데요.
목소리도 별론데. 아, 예.
왜냐면 지금 제가 사실 헬퍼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알아요, 제가. 사실 헬퍼를
아니, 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헬무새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 시청자분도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제가 왜 이 방에 들어왔냐면
네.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뭐 캬하는 뭐 삼백만 원짜리를 쓴다, 뭐, 뭐 몇백만 원짜리 쓴다, 그래서 안 걸리는 거다, 라이브 못 잡는 거다 이러는데 그건 정말 말이 안 돼요.
예.
저는 뭐 다들 아, 아시겠지만 언급해도 되나요? 헬퍼 이름을?
예.
뭐 우리 일반으로 다 알고 있는 볼스튜디오, 리그샵, 옐로우버디, 그 캬하님 아시죠?
예.
캬하버디라고 또 새로운 게 또 나왔어요.
아, 그래요?
거의 질이죠.
예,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사실 말씀드리면 볼스튜디오는 한 달에 뭐 십 달러만 결제하면 여러 가지 스크립트를 쓰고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다음에 브이피엔 미꾸라지 우회 프로그램 살려면은 그게 오히려 더 비싸잖아요.
그 목소리 너무 울려서
한 달에 이제 계정비까지 해가지고 유지비가 십만 원이 넘게 들어갈 텐데 헬퍼를 쓰려면.
네 목소리 너무 울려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목소리가 너무 울린다고.
시청자들한테는 제대로 들리니까 어, 괜찮아요.
예, 하여튼 그 제가 확신을 하는데 캬하님은 죽었다 깨어나도 헬퍼는 아니에요. 왜냐면 제 헬퍼를 저는 한 이 년 넘게 썼기 때문에 헬퍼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몇 가지 영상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제 헬퍼 쓴 사람한테 백 명 중 한 구십구 명은 헬퍼 아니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헬퍼들은 특징이 있어요. 요즘 헬퍼는 캬하 때문에 피막 안 칩니다. 피막 안 치게 설정도 돼요. 피막 같은 것도.
뭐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타겟팅도 마우스 커서를 따라가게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뭔가 날 도와주려는 것 같아. 핑하 치는 프로그램 없다, 막 헬퍼 아니다, 난 헬퍼를 많이 썼으니까 캔 헬퍼 뭐 도와주려는 것 같은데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어, 제, 저는 다 알고 있는 얘기거든요, 그거를. 예. 저는 근데 지금 굳이 그런 얘기를 안 해요.
하여튼 이제 마지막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헬퍼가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제가 캬 뭐 빠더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일반 헬퍼 유-, 유저로서 말씀드리는데,
예. 맞아요. 핵을 아는 사람은 아니라고 알 수 있는데,
하여튼간에 저분은 헬퍼가 아니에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아니죠. 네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말씀하지 말아봐요.
아, 석현아, 석현아, 사랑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좀 기다려봐. 아봉 해놓을 테니까. 꺼져. 아, 그래? 나도. <laughs> 어. 할 말 했어? 다시 해봐.
석현이 꼭지 뭐냐?
다시 해봐.
예?
다시 해봐.
석현아, 사랑한다.
어. 어.
사랑해, 석현아.
아, 진짜 부끄럽게 고백하네.
야, 석현이 꼭지 뭐냐 쟤? 어? 갑자기 사랑한다고 나
리얼 고백하는 것 같아. 개이득인데.
아,
아, 예.
갑자기 고백을 받아버리네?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님. 잠깐만요. 내가 할 말 좀 하고.
예,
그, 아까 이제 헬퍼를 이 년 동안 쓰셨다는 분이 오셔가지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나는 그 얘기를 다 알아요. 뭐, 볼 수도, 아니, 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그, 볼스튜디오, 뭐, 리그샷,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거.
그런 거를 사용을 해서 헬퍼를 사용을 하면은 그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내 마우스 커서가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 그냥 제자리에 가만히 있어. 예. 그리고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그냥 캐릭터만 이렇게 막 조종이 돼요. 나 마우스 가만히 있는데, 내가 화면 모니터의 상에서 보기에도 내 마우스 커서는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데 얘를 때렸다 쟤를 때렸다 막 한단 말이야. 어, 이게 일단 그냥 가장 기본적인 헬퍼의 기능이에요. 그리고 여기다 Humanizer 기능을 쓰면은 마우스 커서가 움직여요. 마우스 커서가 움직여. 어떤 플레이어의 그 움직임에 맞춰서 마우스가 움직이는데 그 움직임은 Humanizer 말 그대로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이기 때문에 굉장히 프로그램적인 모습을 보여줘요.
헬퍼가 커서가 안 움직인다고요? 아, 그래? 헬퍼가 마우스 커서가 안 움직인다고?
아까 예를 들어 알리 점멸 같은 경우에 내가 정확해야 된다 그랬잖아.
아, 진짜?
정확해. 어, 정확해.
아, 얘 씨발 새끼들이네, 이거 진짜로?
그리고 뭐 그분작골? 뭐 정확해야 된다 그랬잖아. 헬퍼를 쓰면 Humanizer 기능이 들어간 그 헬퍼를 쓰면 정확합니다.
커서 안 움직인다고? 아, 씨발 장난 아니야. 그럼 모든 게 끝났네.
리얼. 개 정확해요.
장난 아니야, 진짜로?
그냥 걍 존나 정확해. 예?
헬퍼 커서 안 움직여? 와, 아, 진짜?
그냥 존나 정확하다고요. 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류의 헬퍼를 갖다 붙여도 캬의 플레이는 나오지가 않는다는 얘기야. 애초에 존나 정확하지가 않다고. 예. 내가 얘기하지. 존나 정확하지가 않아요. 완전히 정확하지가 않아. 마우스 커서의 그 픽셀 값이라는 게 완전히 정확하지가 않아요.
아, 나 진짜 몰랐어. 아, 난 관심이 없으니까.
뭐 물론 이제 마우스 커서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이제 프레임에 담기는 그런 영상 녹화의 한계 오류 그런 것 때문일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떠나서 너무 안 정확해.
처음으로 관심 가진 거지. 아, 원래, 원래 커서가 안 움직이는구나. 발연기가 아니라 뭐 연기야, 씨발. 나 연기 한번 해줘? 와! 야, 진짜 안 움직여? 이 씨발, 와!
내 말에 반박을 하고 싶고 부정을 하고 싶으면 그냥 너가 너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님이 아는 거를, 님들이 아는 걸 좀 가져와 보세요. 아시겠죠? 아, 캬인성님 말씀하세요. 죄송합니다. 캬인성님?
석현이 헬퍼님 인정? 어, 인정, 이 새끼.
캬인성님?
이 새끼.
캬인성님? 아, 캬인성님?
아, 예.
예, 말씀하세요. 뭐야, 나갔어.
<laughs> 캬, 석현이 헬퍼님 인정, 어, 인정하고 나갔어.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헬퍼 캬하하님 어서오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무슨 말씀을 하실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쟤는 내가 캬하인 것도 몰라. 캬캬인 줄 알아. 저런 애들 그냥 얘기 듣지를 마.
저기요.
네.
관심이 없는 애니까. 아.
마이크 잘 안 들리는데요?
어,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겠어요? 이게 지금 제가 토콘 세팅이 좀 잘 안 돼 있어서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네. 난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네.
캬하가, 전 진짜 관심도 없었어요, 처음에는.
네.
관심 없어 보인다, 닉네임부터.
근데 왜 헬퍼 논란이 일어나고, 거기서,
아, 잠깐만 조용히 해보실래요?
예, 예.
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아, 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아, 새끼.
지금 뭐 추천받을 타이밍이 좀 지나긴 했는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직 안 누르.
프로 방송인이시네.
네, 개미님, 삼별삼별님, 돼지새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루님, 세정님, 웅기방님 감사합니다. 현이버터칩님, 리얼구두부님, 평빠꾸님, 강초꾸님 정말 추천 감사드리고, 아, 님들 추천 감사합니다.
지리네, 씨발, 거의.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네, 말씀하세요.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저 사람 백 퍼센트 조정 영상 얘기한다.
캬가 왜 어째서 논란이 일어나고 해명을 안 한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오버워치 헬퍼 논란 영상 아세요?
놀, 논란
네, 알아요.
그거 보시면은 논란 일어나고 바로 해명했잖아요.
영상 다 해명 방송했습니다.
저도 그런 것처럼 사람 대가리가 있으면은 해명을 해야 이게 약간 정상적이지 않나?
해명 방송하면서 계속 집에서 헬-, 헬퍼 프로그램 사용하면서 한다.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내가 만약에 헬퍼가 아닌데 왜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예?
제가 헬퍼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제가 제가 헬퍼가 아닌데 누가 나보고 헬퍼라 그래요.
쟤는 헬퍼가 아니라고요? 네. 네. 네.
내가 만약에 이제 캬처럼 큰 비제이예요.
그럼 그만큼 잘했다는 소리 아닌가요?
해명 방송
그렇죠. 그런 소리 들었어요.
예, 그만큼 잘했다는 소리겠죠.
하면서 계속 집에서 해명 방송을 했는데 계속 집에서 하니까 프로그램 사용하면서 해명 방송하는 거 아니냐고 해서 공인된 장소에서 한다고 했는데 공인된 장소에서 초대해주지 않았습니다.
예. 처음에는 캬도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아, 헬퍼 아니라고 코그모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영상 있잖아요. 아시죠?
관심이 없으니까 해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거잖아.
캬 반응 보면은 그냥 빼박이던데 그냥.
그냥 뺨따구를 그냥.
캬 반응? 그거 그게 그러니까 헬퍼 이슈가 되고 나서 며칠의 경과가 있, 캬를 아예 전혀 모르셨다 그랬잖아요. 그쵸? 관심도 없었고 캬가 이제 처음에 헬퍼 논란이 되고 그것이 이제 인벤에 좀점 이슈가 되기 시작할 때 이슈가 되기 시작할 때 사람들이 인벤 사람들이 와가지고 캬 방에 와가지고 너 헬퍼인 것 같아고 인벤에 지금 난리 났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채팅을 했지. 캬가 그걸 보고서 아, 헬퍼 아니라고 하면서 코그모 하면서 막 깔깔깔깔 거리면서 나 헬퍼임 막 이러면서 그러고 놀았어요, 처음에. 그러다가 아, 이게 사태가 좀 이제 캡틴 잭의 발언도 하고 그 다음에 사태가 조금 이제 좀 심각해진 것 같으니까 그때 됐을 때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방송 중에 뭔가 전화를 했어요.
저게 문제가 아니라 개구리하고 나 큰 차이점은 영상이
전화.
네,
조작됐다는 거잖아.
생방을 하면서 생방하면서 전화를 했는데 그거가 이제 전화가 온 건지 건 건지 모르겠는데 그건 내가 모르겠고 온 건지 건 건지 모르겠는데 통화를 하고 나서 약간 좀 심각한 표정을 짓더니 약간 이제 약간 고소 언급을 그때 했어요.
아, 존나 답답해. 씨발 머리가 없어요? 아, 아, 답답하네, 답답해.
언급. 음. 그러고 나서 다음 해명 방송이 막 있고 나서 막 그런 다음에 이제 고소가 진행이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어떤 반응이 뭐가 잘못된 거죠? 여기서?
뭐라고요?
무슨 반응이 잘못된 거예요? 헬퍼라고 의심을 처음에 받았을 때 기분 좋아가지고 깔깔거리면서 플레이했고, 플레이했고,
아, 그럼,
아, 내가 들어가서 얘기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게 너무 좀 심각하다 싶으니까 약간 이제 어떤 전화 통화를 통해서 이거를 고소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그래서 고소가 진행이 됐고, 여기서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어떤 대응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애가 이상한 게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네.
뭐냐면은
난 캬하가 너무 빡대가리예요.
네.
니가 빡대가리다 병신아.
예, 헬퍼 영상이 이제 뜨고
아, 개구리하고 나 차이점 가장 큰 게 뭐야?
네.
영상이 조작됐잖아.
한 며칠 뒤에 이슈가 됐잖아요.
그리고 프로들이 입을 털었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 막 아는 형 등에 놓고 나서 어우 싸우는 것처럼 막 프로들 등에 놓고
근데 거기서 캬하가 저였으면은 해명을 했어요.
저였으면은 뭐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싸운 거 아니야.
네.
어,
두 가지죠. 선택은 언제나.
이게 노이즈 마케팅을 노린 건지 아니면은 캬하가 빡대가리여서 해명을 못한 건지.
뭐하러 노리겠어요. 지금 욕만 존나 처먹는데. 네? 욕 존나 처먹는데 이걸 뭐 노이즈 마케팅을 노려요. 노이즈 마케팅을 노린 거는 헬퍼 쪽이겠죠. 헬퍼 팔아먹으려고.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헬퍼 쪽에서 헬퍼를 팔아먹으려고 캬하를 헬퍼로 몰아감으로써 걸리지 않는 헬퍼가 있다는 가상의 헬퍼를 이제 사람들한테 각인을 시키고, 캬하는 헬퍼를 써도 걸리지 않으니까 님들도 헬퍼 쓰세요라고 헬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수작일 확률이 훨씬 높아요.
내가, 내가 아프리카 일 위였는데 무슨 노이즈 마케팅이야. 아, 병신이네 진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네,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고요.
어, 네.
니는 그냥 생각이 없어 임마.
헬퍼 논란을 해- 캬하가 하긴 했잖아요.
아,
그래도 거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 것도 좀 이해가 안 돼요.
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냥 방송 키고 롤 몇 판 하면은 그게 해명한 거 아닌가요?
예.
방송 키고 롤 몇 판 했잖아 병신아.
왜 이렇게 이슈를 끌어가지고 계속 캬하만
아, 또라이네 이거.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요.
고통받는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런 사, 그런 이슈가 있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프리카에 와가지고 너 인벤에서 너보고 헬퍼래 이런 얘기가 있었을 때 웃으면서 얘기했다니까요. 헬퍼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기분 좋아가지고 헬퍼인 것처럼 막 플레이하고 그랬다니까요. 그걸 뭐 며칠 동안 묵혀놨다가 갑자기 한 번에 빵 터트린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죠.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전부 진실인 것 같아요. 님께서 보시는 게 진실인 거예요. 들은 게 아니라. 나는 봤고.
아, 예. 예, 사랑합니다.
예, 저도요.
저 말고 다른 분을 데려와야 될 것 같네요.
뭐 하는 거야.
네, 조금 그, 그러니까 정보가 좀 부족하셨죠?
참.
말씀하실 때. 그쵸?
예.
예. 더,
아, 캬는 해- 헬퍼가 빼박인데 증명할 수가 없네요.
네.
아,
그거를 그냥 말 그대로 헬퍼임을 그 뭐 영상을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증명을 해낸다면, 예?
아, 거의 개쩐다. 야, 진짜 개쩐다 진짜로.
증명을 해낸다면 캬하는 헬퍼가 되는 거예요.
야, 결과, 결과가 도출될 때까지 과정이 없어.
근데 그 어떤 누구도 증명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냥 그냥 결과가 도출될 때까지 과정이 없다니까?
그쵸?
그냥, 그냥 헬퍼야 그냥.
아, 빼박 캬 헬퍼. 아,
증명을 하면 돼요. 네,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에요.
증명도 없고 과정도 없어 얘는.
예.
영상들을 보면 다 조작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애들이 뭔지 알아? 프로들이 입 털잖아?
아, 김장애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그, 얼마 전에, 그, 캬의 의심 자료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럼 프로들 뒤에 지고 헬퍼라고 하는 애들이야. 거의 답정너지, 씨발.
열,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 전부가 헬퍼를 썼다고 인증을 해야 되는 게 아니다.
아,
그것 중에 단 한 가지라도 확실하게 헬퍼라고 확증이 되면 얘는 헬퍼다. 저도 그 의견에 동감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캬를 헬퍼로 만들고 싶으면, 그거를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싶으면 무언가를 통해서 그거를 확실하게 증명을 해주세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지금 헬퍼를 이 년 동안 거의 썼다고
증명을. 헬퍼여야만 한다고.
예.
예.
다음 타자 주세요.
하는데, 이 년 동안 의심 영상이 열 개도 안 나왔어요.
네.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내가 게임을 몇 천 판 했는데 거기서 의심 영상이 열 개도 안 나왔다고.
이동님 어서오세요.
어? 열 개도 안 나왔어, 이 년 동안.
말씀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들리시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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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세요?
네, 들려요.
네, 말씀하세요. 아, 뭐야, 나갔어. 이십일 살 태후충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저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싫은, 싫은데요?
좀 얘기해서 들리네요.
그리고 그 의심 영상 열 개도 안 되는 것 중에 반이 조작이고 반이 핑하예요.
목소리 아, 못 알아들을 정도인가요?
예, 엄청 뭐 동굴에서 대화하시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돼.
어, 어떠세요?
아, 더 이상 못 보겠다. 야, 그만 보자, 야. 이제, 이제 그만 보자. 이제, 이제 더 보고 싶으면 저쪽 가서 보고, 보고요. 저는 게임할게요. 음, 더 볼 수가 없다. 아, 건강에 해롭다. 씨발, 병신도 너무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애, 애들이 지금 프로들이 입을 털어서 그런 거야. 어? 프로들이 입을 털어서. 야, 서로 봐봐. 초등학생 두 명이 싸우고 있다가 결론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다가 씨발 갑자기 아는 주- 고등학생 선배 형 불러가지고 등지고 존나 욕하는 거 아니야, 이게. 프로들이 입을 털었으니까 사람들이 더 기세등등해진 거야. 안 그러냐? 프로들이 입을 안 털었으면 이렇게 안 심해졌다고. 내가 딱 헬퍼 해명을 시작한 게 프로들이 입 털고 시작한 거야, 거의. 처음에 아무도 그냥 인벤 애들끼리 놀았으면은 아무 일도 없었다니까. 인벤 애들끼리 놀았으면은. 근데 그 영상, 조작된 영상들에 내 팬들이 조작된 영상들에 선동당하고, 첫 번째 내 팬들이 선동당한 거 조작 영상에, 그리고 조작 영상에 프로들이 선동당한 거, 이것 때문에 사태가 심각해진 거라니까. 어? 안 그래? 웬 조작이라고 하는 애들이 진짜 웃긴 거야. 저런 애들이 헬퍼라고 떠들고 다니는 애들이야. 봐봐. 웬 조작키 이러잖아. 대입구. 이런 대립, 대입구 이런 애들이 아직도 떠들고 다니는 거야. 뭔지도 몰라. 조작이 뭔지도 모르고 영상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떠들고 다니는 거야, 그냥.